Okay, let's go.
투자를 좀 했는데 차가 너무 잘 나와서 투자하기 잘했다.
네네네.
한성특장 선택을 잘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오늘 냉동탑 출고하시는데 이게 신형 냉동탑이에요.
예, 예.
사실 사장님 한 4개월, 5개월 기다리셨잖아요.
예, 예.
이거 지금 받으시려고.
예, 예.
받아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유, 뭐, 보기보다 너무 좋아요.
아, 그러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전에는 어떤 거 타셨어요? 냉동탑?
3.5톤 마이티 광폭을 탔어요. 8발짜리. 예, 예.
6발짜리예요. 저희 신형 냉동탑이 사실 출시한 지가 얼마 되진 않았어요. 근데 아마 타시면 장점이 뚜렷하게 나올 거예요.
네, 예. 그것 때문에 샀죠.
아, 그죠?
예, 예.
예, 무게도 기존 냉동탑보다 한 500kg 정도 가볍고요.
예, 예.
그리고 안에 보시면 크로스 멤버도 매립이 돼 있어서 요게 걱정도 아마 없으실 거예요.
예, 예, 예.
사장님, 지금 냉동탑, 저희 신형 냉동탑 받으셨는데 보시고 가장 마음에 드신 부분이 어디세요?
예, 예. 예. 아, 이거 차, 이거 밑바닥이요.
아, 밑에요?
여기, 예, 하부가 너무 많이 졌습니다, 이게.
아, 하부요?
예, 예, 예.
아,
이게 녹이 제일 많이 쓰는 부분이고, 걱정을 했었는데, 그냥 한성특장 아주 만족합니다.
네네네. 네. 아, 제가 크로스 멤버가 매립돼 있어가지고 아마 추후에도 녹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네.
좀 살짝 걱정이 있었는데, 요게 마음에 들어서 아주 만족감이 큽니다.
아, 네네네. 아, 네. 그리고 사장님 그래도 이제 신차도 뽑으시고 냉동탑도 지금 새 걸로 하셨는데 기존의 매출보다는 더 많은 매출의 목표를 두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실례지만 매출 목표는?
지금 제가 현재, 평균적으로 봤을 작년 대비 봤을 때 매출이 한 900에서 1000 나왔어요.
네. 네네네. 아, 그러세요?
예, 근데 거기서 못해도 한 300에서 400은 더 무난히 나올 것 같은 생각에, 예, 예.
아, 그래서 바꾸셨구나.
예, 예, 예.
사실 제가 사장님이랑 4개월 동안 통화를 하면서 얼굴 못 뵙고 오늘 처음 뵀어요. 출고할 때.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어떻게 만족하셨습니까? 4개월 동안 저랑 통화만 했었고 오늘 뵙고 이제 설명 좀 드렸었는데 어떻게?
솔직히 이제 우선은 이제 복원이 제일 좋긴 한데, 뭐, 과장님도 바쁘시고, 저도 지방에 있다 보니, 근데 뭐, 통화하는 과정도 신경 많이 써주시고, 또 중간중간 문제가 있을 때마다 다 연락을 주셔서 피드백이 잘 와서, 뭐, 기다리는데 조금 조바심 좀 있었지만, 예, 있었지만, 우선 완성도가 너무 만족도가 너무 좋아서 다 있게 됩니다.
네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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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이게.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일단 저 유튜브 하는 거 아시죠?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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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많은 홍보 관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저도 그만큼 열심히 하고, 예, 차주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한성특장 영업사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과장님.
네, 감사합니다.
예.